수집 전략형 RPG 귀무삼국을 소개해 볼게요. 귀무삼국은 매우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삼국지 전략 배치 게임인데요. 스토리가 가지는 풍부한 플롯, 다양한 엔딩, 개인화된 캐릭터 디자인 및 여러 독특한 게임 플레이 기능이 있어요. 게이머는 다양한 세계를 탐험하고 적과 싸우고 파트너를 모으고 무장을 훈련하고 남북을 정복하고 새로운 삼국지를 여는 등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귀무삼국이 가지는 여러 요소들을 들여다볼게요. 먼저 독특한 줄거리를 들 수 있겠네요. 시대적 배경으로 한 삼국시대의 다양한 신과 요괴들 요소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독특한 스토리를 통해 전통적인 삼국지 게임과는 다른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위에서 언급한 다양한 플롯 설정인데요. 게임에는 플롯 설정이 독특하며 다양한 플롯과 플롯 분기를 경험할 수 있어 게이머의 선택에 따라서 다양한 엔딩이 있어요. 그리고 각 엔딩은 게임 내 작업 및 캐릭터 선택과 같은 요소와 관련이 있답니다. 게이머는 원하는 엔딩을 달성하기 위해서 캐릭터를 사용한 다양한 전략과 전술 및 기술을 사용하여야 하고요. 세 번째는 개인화된 캐릭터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제
귀무삼국 속 캐릭터는 매우 풍부하고 다양하여 게이머들의 많은 요구를 충족할 수 있어요. 각각의 캐릭터는 다양한 속성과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자유롭게 업그레이드하고 훈련하여 더욱 강력한 무장을 만들 수 있답니다.
함께하게 해주세요.
문관이라 할지라도 항상 전쟁에 대비해야 하는 법.
네 번째는 팀 구성 전략인데요. 다양한 전술과 전략을 개발하여 여러 상황에 따라 적의 공격과 전략에 유연하게 대응해야 하고요. 개인 훈련, 개인 대결, 아이템 획득 대전, 서버 간 대전, 군웅쟁패, 연맹전 등과 같은 아레나, 전투, 챌린지, 던전 등 여러 형태의 게임 플레이 방식과 그에 따른 각각의 다른 보상이 제공된답니다. 개인 훈련 플레이에는 자동 전투, 수련탑 대전이 있고요. 개인 대결에는 비무장이 있고 아이템 획득 전투에는 비경, 서버 간 대전에는 정상 대결, 연무대 쟁패, 경기 연무, 천하비무, 결전 오래관, 제후쟁패가 있어요. 또한 비슷한 전투력이 되면 서버 간 대전을 할 수 있는데요. 이를 군웅쟁패라고 하며 국가전이고요. 연맹전에는 연맹던전, 연맹비경, 연맹리그가 있어요.
다섯 번째는 하렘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인데요. 귀무삼국에는 후궁 플레이 모듈이 있어 다양한 미녀를 선택하고 소통하고 데이트하여 친밀도를 높이고 최종적으로 독점 플롯을 잠금 해제하여 게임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 수 있답니다. 여섯 번째로는 캐릭터의 다양성인데요.
시민이 어디든 함께하게 해주세요.
캐릭터마다 뚜렷한 이미지가 있고 각 캐릭터마다 고유한 특징과 개성이 있어 게이머가 역할을 맡기가 쉬워요. 캐릭터는 현대 디지털 페인팅 렌더링 기술을 사용하여 그림을 더욱 현실적이고 절묘하게 만들어 높은 품질이고요. 일곱 번째로 귀무삼국에는 연맹 시스템도 있는데요. 연맹에 가입하고 다른 게이머와 협력하여 다양한 임무를 완수하고 다른 연맹을 공격하고 도시를 점령하는 등의 플레이도 있어요. 게이머들의 지속적인 탐색과 도전을 통해 정통 삼국지와는 색다른 새로운 삼국을 만들 수 있는데요. 게이머는 새로운 영토를 정복하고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하며 삼국지의 진정한 강자가 될 수 있답니다. 여덟 번째로 다른 게이머와의 소통을 들 수 있겠네요. 귀무삼국은 연맹 활동에 참여하고 아이디어와 전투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소셜 상호작용 기능을 제공해요. 상호작용을 통해서 전투에서 승리하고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최선의 전략과 전술을 수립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많은 무장을 소환, 모집, 육성하여 최강의 라인업을 구성하기도 하고 그렇게 구성된 형태로 더욱 강력한 적에게 도전하는 거죠.
빛 칠성속명등 열대 화극, 열대 화극, 정용등비참.
명사호체.
극랑비책, 마신강리 협공첩.
명사호체. 이것으로 귀무삼국의 게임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대전에 필요한 무장 캐릭터들과 무장들의 전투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기본 속성과 특수 속성에 관련된 것을 알아볼게요. 육성, 장비, 성급 강화, 특성, 신장비 그리고 괴령이 무장의 전투력을 높이는 속성이고요. 혼수, 연맹, 법기, 재단 증폭 그리고 후궁들을 통해서도 무장의 전투력을 추가로 높일 수 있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